유월의 시. 김남조. 어쩌면 미소 짓는 무려울처럼 부는 바람일까? 보리가 익어가는 보리밭 언저리에 고마운 햇빛은 기름 잉양하고 깊은 화평에 숨 쉬면서 저만치 트인 청청한 하늘이 성그런 물줄기 되어 마음에 빗발쳐온다. 보리가 익어가는 보리밭은 미움이 서로 없는 사랑의 고을이라 바람도 미소하며 부는 것일까? 잔 물결 큰 물결에 출렁이는 바단가도 싶고 은 물결 금 물결의 강물인가도 싶어. 보리가 익어가는 푸른 밭머리에서 유월과 바람과 풋보리에 시를 쓰자. 맑고 푸르른 노래를 부르자.